반갑습니다. 오늘도 정프로와 함께 차트 째려보러 갑시다. 3월 8일 방송 시작합니다. 코인 소개도 중요하지만 정보공유방 소개도 중요합니다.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입니다. 들어오셔서 숫자 6, 6이라고 보내시면 투자 방법 처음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코인 시황 정리해서 드립니다. 현물, 선물, 시그널 분석해서 드립니다. 뉴스, 이슈 요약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동 거래봇도 제공해 드립니다. 오늘 살펴볼 녀석은 더그래프 코인입니다. AI 코인의 양대 주자가 있죠. 지난번에 다뤘던 월드코인, 요 샘 알트먼 요 아저씨 기억하시죠? 그리고 오늘 다룰 더그래프입니다. 차트를 보기 앞서서 우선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새로운 코인이 아직 여러분들에게 익숙하지 않은 그런 새로운 코인이 있다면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코인이 새로 런칭을 할 때 처음부터 mainnet을 갖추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side chain으로 프로젝트를 주로 시작합니다. side chain이라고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이들의 mainnet에서 가지치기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글에서 이더스캔 검색하시면 맨 위에 이더스캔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옆에 토큰 들어갑니다. 토큰 top list를 보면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자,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요 강아지도 있고 트론, 체인링크 등등등 우리 익숙한 녀석들도 많이 보이네요. 쭉 내려봅니다. 여기 24위 더그래프, 그래프 토큰이 나와 있네요. 들어가 봅니다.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지만 이 중에서 저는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홀더입니다. 주식으로 따지면 최대 주주가 누군지 그걸 한번 살펴보고 싶은 거예요. 마음에 듭니다. 바이낸스가 5.7, 3위로 있네요. 밑에 또 있네요. 0.7%, 합산 6.4, 나쁘지 않습니다. 이걸 통해서 어떤 메이저 캐피탈이나 어떤 메이저 기관이 참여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넘어갑니다.
차트 봅니다. 차트를 볼 때 맨 먼저 하는 것은 차트 스케일을 가장 작게 줄이고 상장 첫날부터 지금까지 차트의 움직임을 대략적으로 살펴봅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관점과 차트의 움직임이 얼추 맞는지 판단해 보는 것이죠. 자, 분석 시작합니다. 먼저 스케일을 4시간으로 맞춰보고 이 구간의 상승은 매집 상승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매집 상승이 끝난 이 시점부터 추세의 시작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선 그리기, 또 선 그리기, 선 그리기 시작합니다. 자, 가장 밑에 가장 큰 지지선, 중간 지지선, 그리고 최상단 저항선까지 그려봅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보기에는 한눈에 패턴이 눈에 보이시나요? 고개를 좌로 45도 돌려서 보시면 우리가 익숙했던 그 박스가 보이시죠? 그러면 패턴이 읽히게 되겠죠. 위쪽 구간 위아래 위아래를 진동하면서 패턴을 만들고 아래로 빠졌다가 가장 큰 지지선 터치를 하고 다시 최상단 저항선까지 도달합니다. 최상단 저항점이 왜 중요합니까? 구간에서 나왔었던 저항선 한번 좌우로 그림을 그려보면 이번 상승 구간에서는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주죠. 그런데 아주 스무스하게 이 저항선을 뚫어버리는 이 캔들에서는 거래량이 저조합니다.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저항선은 큰 의미가 없는 저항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돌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고래들이 보고 있는 차트는 이 저항선이 아니라 이 저항선을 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나왔던 하락이 엘리엇의 상승 후 하락 3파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지금의 상승이 새로운 상승을 위한 1파가 다시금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케일을 가장 작게 줄여도 이미 중요 지점이라고 보시는 곳은 다 통과가 돼버렸죠. 자, 그래서 트레이딩뷰 차트를 꺼내오는 이유는 스케일을 가장 작게 줄여보면 어떻습니까? 업비트 차트에서는 이쯤에서부터 시작을 했죠. 그런데 이미 그 지점을 다 통과됐기 때문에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트레이딩뷰 차트를 봅니다. 처음 진입한 이후부터 화려한 패턴 움직임을 보여주고 저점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길었었죠. 업비트 차트에서 봤을 때는 무언가 되게 복잡해 보이는 그 차트 움직임이 전체를 봤더니 저점 횡보 구간이었구나, 이 정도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현재 진동하고 있는 바로 이 구간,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지받죠. 지지받았고 지지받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었던 구간입니다. 고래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은 지금 이 점을 돌파할지 말지에 대한 방향을 결정하는 시기라고 볼 수도 있을 것이고요. 돌파를 한다면 그 다음 의미 있는 지점이 됐던 바로 이 지점, 자, 여러 개의 지지와 저항이 같이 공존하죠. 이 지점, 그 다음 이 지점도 있겠네요. 저항 하나, 저항 둘, 저항 셋. 위에 보면 이 지점도 중요해지겠죠. 자, 이렇게 중요 지점들을 통과할 때마다 한 번씩 머뭇거리면서 계속 상승한다면 조정을 받으면서 그 지점을 다시 돌파해주는 그런 흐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관점은 어떠신가요? 저희 정보공유방에서 같이 나눠보면 어떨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